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64이에요. 며칠 전에 결혼한 아들이랑 며느리, 손주랑 같이 2박 3일로 속초 여행을 다녀왔어요. 아들이 엄마 이번엔 우리가 모실게요 하길래 아이고 마음이 얼마나 좋던지요. 근데요. 그렇게 기대했던 여행이 결국 더 피곤한 여행이 되었네요. 출발하는 날 아침이었어요. 아들이랑 며느리가 차로 데리러 왔죠. 손주는 뒷좌석에서 할머니 하면서 달려들고요. 그 모습에 그래 이 맛에 가족이 함께하는 거지 싶었죠. 숙소 도착하자마자 며느리가 말하더라고요.
어머니 편한 방 쓰세요.
말은 그렇게 했어요. 근데 손주 하윤 이 물건은 제 방에 놓여져 있더군요. 그렇게 손주놈 내가 데리고 자겠다고 했더니 며느리는 웃으면서 감사해요 하네요. 저녁은 근처 회식당에서 먹었어요. 며느리가
어머니 광어 좋아하시죠?
하며 주문을 도맡았는데 막상 회가 나오자 손주가
이건 뭐야? 내 건 없어.
하면서 칭얼대기 시작했죠. 저는 손주놈 달래서 미역국에 밥 말아 입에 넣어주고 장난감 꺼내고 그렇게 먹는 둥 마는 둥 했네요. 며느리가 말하더라고요.
어머니 좀 드세요. 하윤이는 혼자서도 잘 먹어요.
그 말 그냥 말이었어요. 아들 부부는 오랜만에 둘이 맥주 한잔 하고 오겠다고 나가더군요. 오랜만에 분위기 좀 내라고. 저는 손주랑 숙소에 남았습니다. 엄마 아빠가 나가자 하윤이가 안 하던 잠투정을 하느라 늦게까지 칭얼대고 밤 11시가 넘어 겨우 잠이 들었어요. 그때까지 애들 내외는 돌아오지 않더군요. 아침에 일어나 보니 며느리가 거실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더라고요. 저랑 눈 마주치자
어머니 잠자리 안 불편하셨어요?
하고 묻는데 그냥 괜찮아 하고 말았어요. 다음 날은 손주놈 심심하다고 근처 키즈카페를 갔습니다. 키즈카페에서 손주 노는 걸 지켜보고 있자니 여기가 속초인지 우리 동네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애들더러 나가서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오라고 하고 저는 손주 보고 있었습니다. 돌아오는 날 아침 며느리는
어머니 다음에도 같이 여행 가요.
하더군요. 저는 그저 웃었어요. 그냥 습관처럼요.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. 이게 누구를 위한 여행이었지? 저는요, 불만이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. 손주가 예쁘고 며느리도 나름 노력하는 거 알아요. 근데 있잖아요. 쉬는 여행이 아니었어요. 내가 뭘 위해 다녀온 건지 돌아와서야 묻게 됐어요. 다음엔요, 진짜 쉬는 여행을 가고 싶어요. 아들 며느리랑 같이 말고 그냥 친구들이랑 바다 보고 조용히 걷고 눈치 안 보고 그런 여행이요.